자, 아까 말씀드렸던 거 동작하는 거 고쳤거든요. 그래서 동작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Assignment 이렇게 하면, 자, 역순으로 해볼게요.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자, 일까지 입력을 하면 다시 일부터 십오까지 정렬이 돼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보면, 자, 요렇게 인풋은 다 들어갔지만 원래는 에이 제로에 십오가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정렬이 돼서 에이 제로에 일부터 해서 에이 십사, 열다섯 번째 배열까지 십오가 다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요 코드를 일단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내가 이해가 된다 이러면 사실 그 다음 영상을 안 보셔도 되겠죠? 이해되는데 몰라 봐요. 그죠? 혹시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해되면 안 보셔도 됩니다. 한 줄 한 줄 이해되시면 안 보셔도 되고, 혹시 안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 강의나 아니면 함수가 안 돼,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함수 다시 공부하시고, 배열 잘 모르겠신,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배열을 다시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